여러분, 교육이 실패하는 이유를 아세요? 우리는 평균적인 아이가 존재한다고 믿고 있어요. 하지만 뇌를 스캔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. 실제 인간의 뇌는 평균이 아니라 개별성으로 작동해요. 문제는 우리가 그 평균을 기준으로 교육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거죠. 모든 아이가 같은 나이에 같은 방식으로 같은 걸 배워야 한다는 가정. 그건 허상입니다. 그 결과 수많은 아이들이 실패자로 낙인 찍히죠. 하지만 그건 아이의 잘못이 아니에요. 시스템의 잘못입니다. 노먼 볼로그 들어보셨나요? 표준화 시험에서 떨어졌던 한 청년이 결국 십억 명을 굶주림에서 구해낸 혁신가가 됐어요. 그가 대학에 들어가지 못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? 우리는 또 하나의 위대한 가능성을 잃을 뻔했습니다. 그런 노먼들이 세상에 얼마나 많을까요? 학교를 중퇴한 수많은 아이들 중엔 그 못지않은 잠재력을 지닌 아이들이 있습니다. 그들의 실패는 실제로는 우리의 실패입니다. 이제 바꿔야 합니다. 첫째, 아이들이 각자 속도로 배우도록 돕고, 둘째, 다양한 방식의 학습을 허용하며, 셋째, 성공의 기준을 넓혀야 해요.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인간의 잠재력을 풀어줄 수 있게 됩니다. 평균은 없습니다.